오늘은 주말인데 제가 5월 12일 날 강의도 있고 겸사겸사 해야 될 일도 있고 제가 관리하면서 요즘에 목표 영업치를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걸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과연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일까? 여러분들은 성공을 원하시나요? 그 성공을 내가 정말로 원하고 있는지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주제입니다. 내가 원하고 있는 게 정말 원하고 있는 건지 아는 방법. 이런 것들 있잖아요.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메타인지 능력이다. 그래서 학창시절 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시험을 풀고 나서 내가 어디 틀렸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고, 명확하게 아는 것을 토대로 부족한 것들만 채워나가면서 공부 실력이 점점 늘어나게 되죠. 반면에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은 내가 어디서 틀렸는지, 뭐가 부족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시험 공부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실력 향상은커녕 시간 낭비만 계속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가 메타인지가 낮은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도 마찬가지고 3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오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진짜 원하고 있는지, 내가 알고 있는지의 이 여부를 바로 그것과 연결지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통 사람은 원하는 것을 하고 살아갑니다. 시키지 않아도 또는 말리더라도 하고 싶은 거는 본능적으로 다 하게 돼요. 그게 인간의 본성이죠. 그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린아이들 땡깡 피우잖아요. 떼를 씁니다. 갖고 싶은 거 갖게 해달라, 사달라, 가고 싶은 곳 데려다가 달라, 하고 싶은 거 하게 해달라, 정말 땡깡을 피우잖아요. 떼를 씁니다. 왜냐면 그것들이 그 친구들이 원하는 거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그것만 자꾸 원하는 겁니다. 시간이 더 흘러서 청소년기가 됐다고 볼게요. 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만, 부모님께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컴퓨터 하지 말라고 하고 게임 하지 말라고 해도 기어코 합니다. 밤새면서도 하고 때로는 코드를 뽑아버려도 부모님이 잠들었을 때 몰래 하기도 하죠. 그런 것처럼 원하는 것이 생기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그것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것은 사람이 한다는 게 이 영상의 핵심 내용이에요. 그게 제 지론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 안 원하는지를 판단할 때는 내가 그걸 하고 있는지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무언가를 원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안 하고 있다면 이거는 사실 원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진짜 원하는 게 아닌 거예요. 가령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는데 운동을 안 한다든지 먹는 거 식단 조절을 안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내가 건강한 몸, 날씬한 몸이 된다는 거를 원하는 것처럼 느끼고 있을 뿐이지 진짜 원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 사실 다 귀찮잖아요. 다 하기 싫고. 그런데 병을 앓고 나서 재활치료하는 분들은 운동을 열심히 하잖아요. 그거는 정말 건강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같이 보통 사람들은 운동을 한다고 해놓고도 귀찮아서 차일피일 미루게 되잖아요. 이거는 건강해지고 싶다, 날씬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그 사람들처럼 정말 강하지 않은 겁니다. 그냥 그렇게 느껴지는 것 뿐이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느껴지는 것인지 정말 원하는 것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행동이 수반되느냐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내가 억대연봉을 하고 싶다, 내가 뭐 성공하고 싶다, 이런 측면을 본다면 그것을 하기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 것들, 감내해야 되는 것들을 지금 내가 행동으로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정답이 나와요. 뭐 예를 들어서 야근이나 아니면 주말 출근이나 내가 마땅히 현장에 나가서 영업을 하는 거, 고객들한테 전화하는 거, 그리고 뭐 recruiting을 하는 거, 뭐 등등 다양한 것들 있잖아요. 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일련의 활동들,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 거절을 극복하는 것도 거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더 성장하기 위해서 감내하고 있고 희생하고 있고 그걸 마땅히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말뿐만이 아니라 내가 뭐 억대연봉을 하겠다, 내가 성공하겠다, 이런 것을 말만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행동으로 그렇게 될 수 있게끔 만약에 진행을 하고 있고 내가 하고 있다면 그거는 정말 억대연봉을 원하고 있는 거고 성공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하지만 그런 말들만 하고 있고 행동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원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내가 무언가를 원한다고 했을 때 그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을 행동을 직접 내가 진짜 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안 하고 있다면 그건 그냥 내가 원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무서운 게 있어요. 사람의 뇌는 복잡하지만서도 되게 단순해서 내가 말을 하는 거를 현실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 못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행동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도 그 말만 되뇌이는 것만으로도 내가 마치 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행동이 이루어지지 않고 말만 하고 있는데 안 되고 있다, 난 노력했는데 안 됐다 라는 어떤 합리화를 할 수 있는 구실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성공하는 것과 억대소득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억대소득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그거를 자꾸 되뇌이는 것만으로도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을 하지 못하는데 내 행동이 수반되지 않고 있음에도 자꾸 그런 말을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나는 마치 충분히 했는데 안 된 것처럼 착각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내가 무언가를 원하고 있는데 이거를 행동까지 이루어지게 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관리하시는 팀원분이라든지 아니면 함께 성공하고 싶은 파트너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는지 또는 원하고 있는지를 판단할 때는 그냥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서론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본인이 원하는 걸 어떤 방식으로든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꼭 성인이 아니더라도 아직 미성숙한 어린이, 청소년, 모든 사람들이 다 포함이 돼요. 사람은 원하는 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 않는 것은 원치 않는 거예요. 말보다는 늘 행동이 모든 것을 증명한다는 사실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